뛰라고? 느낌이 좋지 않은데? 어? 뭐지? 항해사 괴물? 아하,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얼굴이 이상하게 변했군. 눈이 아래 있고 입이 위에 있잖아. 먹을 때 음식을 볼 수 없다니 불편하겠군. 아니, 무슨 생각을... 이런 생각은 알로스나 밍이 하는 거라고. 정신 차리자, 미미타. 일단 화살표를 따라가면... 어? 여기는 못 넘어가는데? 잡힐 뻔했군. 방심하면 안 되겠어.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. 어? 여기 버튼을 누르라고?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? <laughs> 항해사 괴물, 여기는 못 올라오나 보군. 올라올 수 있었잖아! 벌써 이 항해사랑 술래잡기를 한 지도 꽤 지난 것 같은데 지치지도 않는군. 어? 잠시만. 아까 이 화살표... 좋은 생각이 났어. 버튼을 다시 눌러보자. 내 생각이 맞다면 아까 화살표 옆에 변화가 있을 거야. 역시! 버튼을 눌렀더니 화살표 옆에 발판이 생기는군. 이 정도 점프는 식은 죽 먹기지. 항해사 괴물은 여기 위에 발판이 있는 줄도 모르는군. 역시 미미타. 블록나라 최고의 플레이어라고! 하하하! 애들이 이 모습을 봤어야 하는데.